황소 그림입니다.
네, 그, 여기 이제 이중섭의 오마주, 이제 크로키 스케치인데, 이제 이중섭의 작품의 황소는 여기 귀가 참 그 잘 표현됐어요.
네, 네,
여기 뿔도 참 우리 황소에 되고, 눈이 정말 까치호랑이처럼 아주 매력적이다.
네.
이런 게 보여지고, 이분의 그 내면과 박정희 대통령의 소박함, 그 다음에 이제 우리 에, 문수형의 그 진정성, 근면성, 농부가 떠오르는 이런 어떤 캠페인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거 한번 볼까요? 예, 힘차죠. 아주 힘차죠. 어, 문수영을 찾으면 찾을수록 정말 그 노력파, 성실, 정말 큰일을 할 수 있는 분이 아닌가. 우리가 대통령 후보로 됐을 땐 잘 몰랐던 이야기들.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새마을 근면자족 협동, 이런, 이런 철학에도 부합하고, 게다가 아주 훌륭한 경제학, 음, 음, 자적인 실행가다.
새마을표 협동.
뭐 이런 오마주라고 봅니다. 그리고 요, 요, 요런 그림들은 어렵지만, 이렇게 한번 크게, 여기 밑에 피카소의 청색 시대 그런 아픔도 내가 들어가 있는 작품 감상해 주시면 좋고요.
아,
특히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요, 요, 요 따뜻한, 예, 요런 눈빛, 예, 이랬으면 좋겠습니다.
아하.
그 개랑 완전히 비교되죠.
어.
내일 기적을 한번 황소처럼 했으면 좋겠습니다.